갯핑 정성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작년에 제가 또 금게를 낚으러 한번 갔었는데 또 참패를 좀 했었죠. 뭐? <laughs> 뭐?
예? 형님. 어, 왜 지금 왔는데, 형님?
아,
낮에도 나온다니까요.
낮에 나온다고?
예, 낮에도 나오고 밤에도 나오고.
에이, 뻥치고 있네.
형님.
언제 왔는데? 좀 나오나?
한 삼십 분 됐는데요. <laughs> 예, 그거는
<laughs> 꽁치 샀어? 깔치 대가리가 이거 비린내도 잘 나고 좋다던데.
냄새 잘 나라고 칼집도 냈습니다, 형님.
아, 의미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의미 없는 것 같은데. 자, 제가 들고 있는 것 중에 무거운 추를 던질 수 있는 어, 원투대 하나랑 릴은 요 육천 번 릴 요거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원줄은 이 호고요. 합사 이 호. 그리고 뭐 목줄 이런 거는 다 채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물망이랑 추가 다 달려 있으니까 거기에 꽁치 대가리를 넣어서 던지면 되겠죠.
있어요? 있어요?
아, 이거 아닌데. 이거 너무 금방 올라오는 거 아닌가, 이거?
뭐 있나?
어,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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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, 떨어졌다.
걔가
어? 게가 한 마리 있었는데. 게가 한 마리 있었는데 떨어졌네. <laughs> 와, 너무 잔데. 게 한 마리 있었는데 떨어지고, 이거, 저, 이거 소라게.
이거, 이것도 먹을 수 있나요?
아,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던데요.
먹어봤다고요?
예, 한번 구워서 먹어봤는데.
잔인한 사람이네.
잔인한 사람이 이 작은 걸 어떻게 먹었어?
아, 이 큰 거 랍스타 맛 납니다. 오!
요, 요.
후두둑 후두둑 하는데.
한번 던져봅시다.
아, 시간 좀 덜 되는 것 같은데. 한번 던져볼까?
형님 먼저 떨어져.
어? 어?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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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어디 있노?
일로 와.
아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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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이기가! <laughs> 물이 작노?
와, 너무 작은데?
아하.
아, 안쪽에 너무 작다.
요, 귀엽네. 야, 제가 드디어 낚았네요. 한 마리. 이거는 뭐, 금어기 이런 거 없지? 있나?
모르겠는데요.
아, 통신을 하면 그 정도는 알아줘야지. 첫수입니다. 개첫수. 어.
철수 형님.
<laughs> 첫수.
<laughs>
개첫수입니다. 개첫수.
아, 또 시작하자마자 철수한다고. <laughs>
자, 요거 사이즈는 좀 작지만 뭐 검색해 봤는데 뭐 금어기 이런 거는 없, 없답니다. 그래서 요거 요거 정도 사이즈가 딱 먹기, 튀겨 먹기 딱 좋은 사이즈 아닌가?
뭐, 예, 형님, 그게 꽃게 과자 아닙니까?
꽃게가 <laughs> 요게 또 금게가 여기 등이 이게 뭐라 하죠?
<laughs>
어, 이게 이 여물어서, 어, 여문 게 아니고 야들야들해서 예, 씹어 먹기가 좋답니다.
아,
뭐, 뭐, 수, 좋은 수 없어?
그러면 형님, 제가 제 포인트로 갈게요.
니 포인트 어딘데?
저 내 반대편에 맨날 하던 자리.
어, 저, 저 간다고?
네, 저 반대편에 가가지고.
이래가 세 명, 세 명 입에 그, 어? 개냄새나 날지. 참.
요, 금이환양 몇 마리 잡았는데?
형님, 이거 또, 에이, 아, 보여주세요.
어, 묵직한데? 물, 물 대놨나? 에이, 뭐 한다고 또 물까지.
자, 자, 일곱 마리 잡아왔습니다, 형님.
요, 요, 오, 요 씨알 좋네.
아. <laughs> 근데 더 많이 잡았는데 올리다가 몇 마리씩 떨, 자꾸, 자꾸 떨어지네요.
어, 어.
아웃이 안 되네.
아, 그건 뭐, 누구나 하는 말인데, 그, 그.
<laughs> 그럼 형님 이거 뭐 지금 튀겨줍니까?
어. 아, 튀가 뭐야지? 응? 야, 이 정도는 씨알 좋네. 어, 게낚시 성공.
<laughs>
야.
평소에는 그보다 큰데.
아, 이거보다 커?
예.
원래.
평소에는 그 큰데 그 작은 축에 속하는 건데 뭐.
어, 이거 내가 알기로 한 십 센티미터?
예.
한 요 정도는 큰다고 알고 있는데, 야, 많이 안 컸네.
예.
결국 게튀김을, 어? 맛을 보겠구만. 자.
아.
우와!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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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,
와, 완전 그건데 꽃게과자.
그러니까.
와. 와. 냄새.
좋아, 좋아.
형님, 이거 게다리 떨어진 거 한 개만. 우와, 와, 이리 맛있노. <laughs>
뭐씨, 여차마자 그러노.
이, 입에서 딱 깨물면 형님.
음!
<laughs> 완전 까졌는데.
와. 자, 야, 야. 음.
아, 이 피디님 하나 드려야 되는데.
아, 진짜, 이 꽃, 그, 꽃게 과자.
<laughs> 와, 완, 형님.
꽃게 과자 맛이 나는데.
어.
야,
아이고.
어, 진짜 그 맛 나네.
그러니까. 좋다, 좋다. 나죠?
음, 무슨 맛이 나냐?
와.
아따따따따.
야, 이거 다 됐다, 야. 먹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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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
봅시다, 형님.
야, 이거, 금게, 금게 낚시. 응? 이 뭐, 뭐, 금게 또는 모래게, 모래 속에 사는 게를 한번 낚아봤습니다.
모래깨. 예.
지금 다 튀겼는데요. 자, 먹읍시다. 이 식으면 또 튀기면 또 식으면 눅눅할 수 있으니까. 이거는 또 살이 보들보들해서 껍질채 다 먹는다는데. 어?
아, 음.
음.
꽃게로는 도저히 이런.
음. 아. 등딱지가 그냥 씹혀요, 그냥. 우리가 늘 그 즐겨 먹는 과자 있죠, 과자. 꽃게 과자. 그거랑 맛이 좀 비슷하면서도 이게 자연의 맛이 좀 느껴지네요. 음.
음.
와, 이 껍질이 맛있는 건지 속이 맛있는 건지.
그러니까. 노릇노릇하게. 이쁘죠?
와, 이거 잡아서 집에 애들 이렇게 튀겨줘야 되겠다.
그러니까.
이게 참
아니, 이제 바, 바로 앞에 바다가 있는데 왜 안 했어?
몰랐죠, 이렇게 먹는지.
이런 걸 된장찌개를 먹었다고? 아유.
와, 형님 진짜 맛있네. 이거 뭐 아무 간도 안 했는데 간이 막 맛소금 막 팍 뿌린 것처럼 간이 막.
그러니까. 이거 미안했는 거 아이가?
와,
아.
근데 이 소리가 나겠나 이거.
음. 어, 한번 잡숴봐요. 예?
네.
작년에도, 어, 내가 제대로 못, 못 해드렸는데. 자, 돌게와는 다른. 요 앉아요. 화면 가리지 말고. 아, 참.
야.
아.
아. 왔네.
음. 아니, 그, 요렇게 반통 딱 먹어보라니까.
아, 겁먹지 마시고 꽉.
뭐야, 또, 앞니, 앞니로 그냥 해도, 그, 싹. 응? 이 우리 그 반찬으로 먹는 빵깨 그런 식감하고는 전혀 다른 이거 부드러운, 그죠?
응. 이거 억수로 얇네.
어.
아,
이 집게발은 보통 떼서 버리잖아.
못 먹죠.
그지?
예.
아, 해놨네.
아. 좋네. 아, 이거 오늘 비 온다 소리만 안 하면, 아니 뭐, 막 좀 더 하고 왔으면 좋겠구만.
그러니까.
텐트 쳐놓고.
비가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아니, 그 어제 보니까 뭐, 어, 한 몇 시간 만에 저, 우리 밑밥통 저런 거 가득 채우고 뭐 이러던데.
그거는 이제 거기도 때가 있, <laughs> 때가 있고 <laughs> 어쩌다가 한번 가고 안 되고.
<laughs> 그렇지. 그렇지. 음.
왜? 근데 어쩌다가 한번 가고 요 정도만 잡아도 뭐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뭐 간단하게 맥주 한 캔 정도는 먹을 수 있는.
음. 아, 그렇지. 음. <laughs> 그렇지.
<laughs>
아니, 뭐, 이런들 어떠하리, 저런들 어떠하리. 이 낚시꾼의, 어, 욕심은 뭐 한도 끝도 없죠.
아,
응? 뭐 열 마리 잡으면은 또 뭐 열한 마리, 열두 마리 잡고 싶고, 뭐 스무 마리 낚으면은 또, 응? 서른 마리 잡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데, 뭐, 뭐, 이렇게 뭐 도심 근교에, 예, 가까이서, 예, 원투 낚시 던져놓고, 예, 근처에 편의점에서 뭐 맛있는 거 좀 사다 먹고, 예, 이렇게 아, 앉아서 하는 이런 여유로운 낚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예.
자, 그럼 갯핑, 음, 다음에 또 맛있는 먹거리와, 어, 볼거리로, 어, 만나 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유, 꽃게 기름 맛있는데. <laughs>